근데 처음에는 그렇게 이성은 선수를 딱 꼽, 꼽아가지고 생각해가지고 간 건 아니고요. 그냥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딱히 뭐 하고 싶은 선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좀 상대 전적에서 뒤지는 선수를 찾아보다가 최근에 제가 좀 아쉽게 많이 두 번 정도 져가지고 그래서 기회가 엠에스엘에서도 붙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어요. 안 만날 수도 있지만 그냥 했으면 좋겠어요, 저는. 어떻게든 뭐 어디서든 만나가지고 삼십이 강에서 만나서 그냥 게임을 한 번 더 해보고 싶어서 그래서 같은 조가 된 것을 굉장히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어요. 뭐랄까 제가 스스로 좀 실망을 많이 해가지고 게임하면서 뭔가 게임이 잘 안 풀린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그 마우스 컨트롤도 굉장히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게임하면서도 굉장히 짜증이 많이 났었고 그래서 워낙 유리했던 경기를 좀 뭔가 좀 창피하게 그렇게 좀 소위 말하는 오행이 경기로 <laughs> 풀어나가게 돼서 좀 굉장히 실망을 많이 해가지고 제가 제 자신한테 그래서 좀 그때는 너무 화가 났었던 것 같아요. 워낙 근데 진영수 선수나 이영호 선수랑은 굉장히 연습 때도 많이 했고 많이 하는 사이고 그리고 방송 경기에서도 좀 많이 붙었던 것 같아요, 최근 지금까지. 그래서 뭐 특별히 이제는 뭐 분석이라고 할 것도 없는 것 같고 그냥 어떻게 해서 기본기 싸움으로 갈 것 같아요. 뭐 심리적인 부분도 많이 작용을 할 것 같고 꾸준히 잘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꾸준히 잘했던 선수들 보면 참 대단한 것 같고 그런 점에서 좀 기복을 줄여, 줄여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그래도 저는 프로리그에서만큼은 굉장히 좋은 성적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개인 리그에서만이라도 어, 예전에 좋았던 성적을 다시 끌어올린다면은 네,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일단 첫 경기는 일단 신인을 만나가지고 그냥 어떻게든 제가 뭐 실수를 줄이고 최대한 방심하지 않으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고 뭐 다음 경기가 이재호 선수랑도 예정돼 있는데 일단 자신이 있기 때문에 어, 남은 기간 동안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일단 욕심은 일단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고, 그렇지만 이제 그냥 이 라운드가 끝났을 뿐이니까 아직은 좀 이르다고 생각해요. 지금 일 등이 뭐 계속 유지를 할 수 있을 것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최후의 일 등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곧 개막한 삼 라운드에서 가장 그 순위 변화가 심할 것 같아가지고 그때 좀 집중을 잘해서 굳히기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엠에스엘보다 삼십이 강보다 스타리그 이번에 그 삼십육 강이 사실 저는 더 신경을 쓰고 있어요. 왜냐면 떨어지면 피씨방 예선을 다시 또 치러야 되기 때문에 내려가면 언제 올라갈지도 모르고 한번 실수하면 또 다시 또 예선이기 때문에 진짜 꾸준히 그냥 메이저에 머물러 있는 게 가장 현명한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중요한 경기들이 앞으로 남아 있는 것 같아요. 개인 리그를 비롯해서 그런 것들에 굉장히 좀 이번 연도에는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개인 리그에서도 좋은 성적을 내고 싶어서 꾸준히 준비를 잘 하고 있으니까 기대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뭐 작년에 한 해는 좀 제가 좀 아쉬웠던 일들이 많았는데 이번 연도에는 꼭 그런 것들 다 이뤄가지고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